예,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사드 발사대 사기 추가 반입 확인에 대한 진상조사 지시에 대한 어, 좀 짧은 음, 논평을 하겠습니다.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 기간 중에 어, 이러한 일이 벌어졌다는 점에 탄핵과 구속 파면된 상태에서 어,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 시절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소식을 접하고 어, 매우 어, 경악할 일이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어, 국민을 기망한 점에 대해서 어, 박근혜 전 대통령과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 한민구 장관, 음, 김관진 전 안보실장은 응분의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음, 대통령께서 철저한 진상조사 지시를 내린 만큼 관계당국은 신속하고 어, 정확하게 국민들에게 소상히 보고하셔야 합니다. 어, 국민들은 사드 배치 상황에 대해서 왜 예, 속였는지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문제를 야기시킨 어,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과 한민구 국방장관, 김관진 전 안보실장은 어, 스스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소상히 진실을 밝히기를 촉구합니다. 오늘 그 정의용 안보실장 어, 비공개 만남에서 어, 대통령께서 국회와의 관계가 중요하고 특히 여당과의 긴밀한 협력이 중요하다. 어, 중요한 안보 현안에 대해서 어, 당과 긴밀히 협조를 유지해 나가겠다라는 말씀을 비공개 자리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